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표현은요, 상상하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imagine, imagine, imagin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I didn't imagine meeting you. 뜻은요, 널 만날 줄은 상상 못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I didn't, 나는 뭐뭐 하지 않았어. Imagine, 상상하지 않았어. Meeting you, 너 만나는 것을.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imagine meeting you. 널 만날 줄은 상상 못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포옹하다, 껴안다. 영어로는 hug, hug, hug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He hugged me to welcome. 뜻은 그가 나를 안아주며 환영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그가 hugged me, 나를 껴안았다, 포옹했다. To welcome, 환영하기 위하여, 맞아주기 위하여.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He hugged me to welcome. 그가 나를 안아주며 환영해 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에워싸다, 둘러싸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surround, surround, surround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The mountains surround the lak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산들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mountains, 이때 mountain, 산, 그리고 surround, 에워싸다, 둘러싸다. The lake, 호수를, 이때 맨 끝에 있는 lake, 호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he mountains surround the lake, 산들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땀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sweat, sweat, swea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Sweat is dripping from my face. 뜻은 내 얼굴에서 땀이 흘러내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weat, 땀이 is dripping, 이때 drip 하면 흘러내리다, 뚝뚝 떨어지다, 액체 등이 흘러내리다, 뚝뚝 떨어지다. 그래서 is dripping, 흘러내리고 있다. From my face, 내 얼굴로부터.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sweat is dripping from my face. 내 얼굴에서 땀이 흘러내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시야, 눈앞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vision, vision, visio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A taxi came into my vision. 뜻은 택시 한 대가 시야에 들어왔다, 눈앞에 들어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taxi, 택시 한 대가 came into, came은 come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그래서 came into, 어디 안으로 들어왔다. My vision, 나의 눈앞에, 나의 시야에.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A taxi came into my vision. 택시 한 대가 시야에 들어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빗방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raindrop, raindrop, raindrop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Raindrops fell on the window. 뜻은요, 빗방울들이 창문에 떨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aindrops, 빗방울들이 fell, 이때 fell 하면 fall, 떨어지다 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On the window, 창문 위에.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raindrops fell on the window. 빗방울들이 창문에 떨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따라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Follow, follow, follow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My puppy followed me to the room. 해석은요? 강아지가 방까지 나를 따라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puppy, 이때 puppy 하면 강아지, 즉 나의 강아지가 followed me, 나를 따라왔다, 따라갔다. To the room, 방까지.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My puppy followed me to the room. 강아지가 방까지 나를 따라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세기, 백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century, century, centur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We live in the 21st century. 뜻은요, 우리는 21세기에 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우리는 live, 살고 있다, 산다. In, 뭐뭐 안에서 the 21st, 21번째 라는 뜻이 되겠고요. Century, 세기. 그래서 21세기를 영어로 21st centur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e live in the 21st century. 우리는 21세기에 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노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effort, effort, effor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The work needs effort. 뜻은 그 일은 노력이 필요하다. The work, 그 일은 needs, 이때 need 하면 뭔가가 필요하다, 필요로 하다. Effort, 노력을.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he work needs effort. 그 일은 노력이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더 위의, 높은 쪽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영어로는 upper, upper, Upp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Stand upper body 뜻은요, 상체를 일으켜 세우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tand 하면 일어서다 또는 일으켜 세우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upper body 하면 상체, 신체 부위에서 신체 위쪽, 보통 허리 위쪽을 upper body라고 하고요. 높은 쪽의 신체, 즉 upper body 하면 하체가 아닌 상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stand upper body, 상체를 일으켜 세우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상상하다, imagine. I didn't imagine meeting you. 널 만날 줄은 상상 못했다. 포옹하다, 껴안다. Hug. He hugged me to welcome. 그가 나를 안아주며 환영했다. 에워싸다, 둘러싸다. Surround. The mountains surround the lake. 산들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다. 땀, sweat. Sweat is dripping from my face. 내 얼굴에서 땀이 흘러내린다. 시야, 눈앞, vision. A taxi came into my vision. 택시 한 대가 시야에 들어왔다. 빗방울, raindrop. Raindrops fell on the window. 빗방울들이 창문에 떨어졌다. 따라가다, follow. My puppy followed me to the room. 강아지가 방까지 나를 따라왔다. 세기, 백년, century. We live in the 21st century. 우리는 21세기에 살고 있다.
노력, effort. The work needs effort. 그 일은 노력이 필요하다. 더 위의, 높은 쪽의. Upper. Stand upper body. 상체를 일으켜 세우세요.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문장 연습 첫 번째, 널 만날 줄은 상상 못했다. 댓글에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 연습 두 번째, 그가 나를 안아주며 환영했다. 댓글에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